나는 아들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잘 모르는 듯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싶지만 어색함과 두려움이 먼저 다가옵니다. 아들과의 대화는 늘 어렵습니다. 내가 말을 걸면 아들은 짧게 대답하거나 대화를 피합니다. 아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운동을 하거나 여행을 가면서 소통이 쉬웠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아이의 침묵을 어떻게 깨야 할지 고민입니다. 아빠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도 아빠는 늘 잔소리로 받아들입니다. 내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기보다는 가르치려고만 합니다. 결국 대화를 피하게 되고 마음속의 고민을 혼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빠가 나를 이해해 줄 수 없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더 다치게 됩니다. 아들이 성적이나 학교 생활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부모로서의 큰 고민입니다. 가끔 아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지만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채찍질을 하게 됩니다. 아들을 잘 키우고 있는 건지 늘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교육 문제를 생각하면 항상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부모님의 기대는 너무 큰 부담입니다. 열심히 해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아직 확실히 알지도 못하는데 부모님은 정해진 길로만 가라고 합니다. 이 모든 부담과 압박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내가 아닌 내가 원하는 나를 찾고 싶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게임이나 스마트폰을 하는 시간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걱정이 됩니다. 내가 자랄 때는 이런 것들이 없었고 지금 아이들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이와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세대 차이를 극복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빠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게임이나 SNS를 하면 무조건 시간 낭비라고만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나를 위로해주는 것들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빠와 나는 다른 세대지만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아빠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지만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시간이 갈수록 서로가 어색해지고 대화도 줄어듭니다. 아이가 힘들어도 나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가까워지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아들의 마음을 어떻게 열 수 있을지 고민됩니다. 아빠와 이야기를 하면 어색하고 불편합니다. 뭔가 고민을 이야기해도 결국 훈계로 끝나니까 마음이 열리지 않습니다. 진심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결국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서로가 어색한 침묵 속에 사는 것 같아서 마음이 힘듭니다. 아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이 걱정됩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한 미래를 어떻게 준비시키고 도와줘야 할지 막막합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서 아들이 그 변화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늘 불안합니다. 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지하고 싶습니다. 나의 미래는 늘 불확실하게 느껴집니다.
부모님은 확실한 길을 제시해주길 원하지만 나는 아직 무엇을 하고 싶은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 불확실성 때문에 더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내 미래에 대해 누구보다도 내가 가장 고민하고 있는데 그 고민을 털어놓을 상대가 없습니다. 어쩌면 서로가 너무 다른 세대에서 자라온 탓에 이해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빠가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말없이 내 편이 되어주는 아빠가 필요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들과의 대화는 어쩌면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이라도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언젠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와 자식 간의 진정한 소통의 시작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조금씩 아빠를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가 완벽히 같을 수는 없지만 서로를 조금 더 알아가는 과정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